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다.
자리를.
아, 여기 뒤에 다 choke구나.
다 choke라서. 애매하네 자리가. 오케이, 푸덥. 푸덥하고 오식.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South west로 내려갈 거야. deal 받고 west로 빠지면서 우리 여기 ping 찍는데 돌 겁니다.
다리 있어요.
확인. 디펜 준비. 디펜.
샬로 봤어요?
디펜. 여러분들 west east 와, east 와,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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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east 깊게, east 깊게.
디펜 했어요.
East 깊게 와. 깊게 와, 깊게 와. Walking해, 깊게 와, walking해, walking해, walking해. Choke 쪽에 딜 choke 5 3 2 1.
얘는 디펜 아무것도 없어요.
Choke 쪽에, choke 쪽에. 딜 박아, deal 박아, deal 박아, deal 박아. 오케이, west로 빠질게, west로 빠질게, west로 빠질게, west로 빠질게, west로 빠질게. 빠져, 빠져, 빠져. 그냥 빠져, 그냥 빠져, 그냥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퍼져야 돼. South west 계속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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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해줘야 돼, heal up 해줘야 돼, heal up 해줘야 돼, heal up 해줘야 돼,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디펜 했어요, 디펜 했어,
오케이, 여러분들 heal up, heal up, heal up. 안에 heal up 좀, 아래 heal up 좀, 안에 heal up 좀, heal up 좀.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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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another.
Another래, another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우리 heal up 좀 아껴.
지금 bedrock이 우리 밀고 갔거든.
아, 오케이.
West로 봐.
마트록 애들이야? 마트록 애들 돈이 냈네. Mount up 하시죠. Mount up 하고 저기 다른 쪽으로 가자.
저기 build 따이야?
빌드님 따위. 리그에서 와주시죠.
헐, build 개못해.
저기 블락 우리한테
앞으로 우리한테 붙는다. 붙는다.
먼저 치워도 될 것 같은데.
먼저 칠까? 마트록을?
North east로 가지.
네.
NE로 가라는데?
그게 그거 보고 이제 north east라는 거야.
어.
<laughs> 아, 스탄 형도 몰라요?
아, 전 NE 이렇게 말하는 게 편해가지고. 굳이 말 길게 할 필요 없으니까.
할까? 이 새끼들.
아, 쟤네 죽일까?
한번 죽일까? 죽이자.
아, 근데 칼레온이면 랩이 안 되잖아, 이게.
우리 이제 얘네 ambush 앞에 세우고 우리를 옆으로 쳐야지.
그치. 싸먹
쌈 싸먹자고 이제 한번 하면.
야, 애들 머리 돌렸다, 애들 머리 돌렸다, 애들 머리 돌렸다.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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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애들 머리 돌렸다.
저 새끼들 죽이고 하자 그냥.
이게 맞지?
야, 이게 맞지.
이게 맞지?
길슨.
낭만이.
아, 파티하면, 아, 인원이 안 돼서.
우리 저희 우리 저희 따라오세요.
네, 인원 초과돼요.
저희 따라오세요. 저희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애들 뺀다.
네.
여기 7.3 레토도 있어.
오. 오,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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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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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애들 디마야, 애들 디마야, 애들 디마야, 애들 디마야.
앞에 살리자, 앞에 살리자, 앞에 살리자. north로 와.
난 살 수 있어.
얘네 engage 빠졌어.
왕관에서
필드 안
엠버스 다 디마 했어요?
팀, 왕관에서 팀. 아, 왕관에서 팀, 왕관에서 팀, 왕관에서 팀.
얘네 engage deal 안 빠졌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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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ngage deal 안 빠졌다.
오케이. 앞에 이거 하나만 볼게. 앞에 5, 4, 3, 2, 1. 이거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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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딜 박아줘, 제발. 어디 갔어?
South
옷이 깼어요.
아, 노스 빠질게, 노스 빠질게, 노스 빠질게.
물려있어. South 물려있어. South 물려있어.
마셸이 골렘이에요. 마셸 골렘, 마셸 골렘, 마셸 골렘.
어, 노스 빠져, 노스 빠져, 노스 빠져, 노스 빠져.
South 물려있어. South 물려있어.
아, 노스 빠져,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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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노스로 계속 빠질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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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더 빠질 거야, 더 빠질 거야, 더 빠질 거야.
펜!
디펜, 디펜, 디펜. 노스로 더 빠져, 노스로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디펜 앞에, 앞에 heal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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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heal up. 승산, 아, 승산 살려줘, heal up, 제발. Inside 올게, inside. 5, 4, 3. 다 빠진대, 더 빠진대.
아야, 가야.
3, 2, 1. Inside, inside, inside. 딜 박아줘, 제발. 터트려줘. 터트려야 돼, 이거. North east로 빠질게, north로 빠질게, north로 빠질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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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빠져.
아, 얘네 풀었다, 얘네.
여러분, 딜 좀 빨리 박아줘, 여러분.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밑에서 지금 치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 와, south 와, south 와. South 와봐, south 와봐, south 와봐, south 와봐, 계속 와봐. 계속 와, 계속 와. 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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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오케이, south 깊게 올게, south 깊게, south 깊게, south 깊게.
펜 됐어요? 펜 됐어요.
이제 디펜?
얘 디펜됐어?
어, 아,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풀렸다, 풀렸다.
East, west로 와봐, west 와봐.
저 엠보스랑 섞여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North로 참자분들 때.
오케이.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North west 볼게. 돌, 돌, 돌. 더 와봐, 더 와봐, 더 와봐. 그냥 walking 해봐, walking 해봐. 우리 north west로 크게 돌자, 크게 돌자, 크게 돌자, 크게 돌자, 크게 돌아, 크게 돌아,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South 와봐, south 와봐, south 깊게 여기, south 깊게. 5, 4, 3, 2, 1. South 깊게, south 깊게. 여기, 여기, 여기. Declare 제발 터치를. Nice.
아이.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빠져, 빠져, 크게 돌아, 크게 돌아. Inside, 크게 돌아, 크게 돌아. Eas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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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와. 여러분들 east 와, 어, east 와, east 와, east 와.
펜 한번 잡을게요.
치킨님 heal up, 치킨 heal up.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치킨님 게, 치킨님 게, 치킨님 게, 치킨님 게, 치킨님 게, 치킨님 게.
확인. 너무 빠졌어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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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치킨님 게, 치킨님 게, 치킨님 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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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얘네 골렘
디펜, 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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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펜!
Inside 볼게, inside. 5, 4, 3, 2, 1. Inside, inside, inside. 여기, 여기. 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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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가. 오케이, 저 north로 빠져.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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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스톱하지 말고 north west로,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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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노스로 와, north 와, north 와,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고 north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 turn, north east turn, north east turn, north east turn, north east turn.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나 지원 좀 시켜줘. 지원. 엠보스 어디 갔어, 이 새끼들.
아, 할걸 딸려.
어.
East로 와, east 와, 제발.
저희 홀 healer 한 명이에요.
아, 까비.
Healer 하나, healer 하나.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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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재밌었다.
20명, 20명이랬는데 우리 때문에 인원 맞춰준 거라서.
일단 north
그래도 빅나온
평화로운.
east로 자리 잡고
또 먹나요?
North east로 더 가세요. 더 더 더 더 더. 여기서 봅시다. 푸덥 NOC.
위로 빠질 거야, 밑으로 빠질 거야, 장가요?
우리 아래로 빠질 겁니다. South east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 그 아이 있어.
네, 확인. Hold hold. South west 한번 볼게요. South west 5 4 3 2 1. South west 여기 여기 여기.
오, nice 가드루.
길 받고 south east로, south east로 빠져, south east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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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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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딜 빠졌어요.
쭉 빠져야 돼.
얘들 딜 다 빠졌어요. 얘네도.
오케이 오케이. 계속 빠져 계속 빠져 계속 빠져. 빠질 거야 우리 그냥 빠질 거야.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
기사, 기사, 기사예요, 기사예요.
해노조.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돌진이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여기서 east, 여기서 north east로 갈 거야. North east로 갈 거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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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여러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North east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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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에너지 나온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들어온다. 이제 들어온다. North로 더 빠져. 여러분들 north로 빠져 north로 빠져 north로 빠져 north로 빠져 north로 빠져 north로 빠져. 형수 우리 앞에 있다. North로 빠져 north로 빠져. 우리 이거 디펜 보고 deal 박을까? North west로 north west로.
해노조, 해노조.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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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아, 힐러, 제발.
아 제발 여러분 east east count 5 4 3 2 1.
어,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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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발 deal 받고 west 빠져.
Healer die, rogue healer die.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우리 둘 아직 할 수 있어.
North west north west. 디펜 디펜. 이제 5초 뒤에 deal 돈다. North west 더 빠져 더 빠져.
일 충분해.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여러분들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앞라인
빠질
빠져야 돼 빠져야 돼.
heal.
때 물량 먹어.
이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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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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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밀어 밀어 밀어. East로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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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Heal 좀 해줘요.
덮을 거야 덮을 거야 덮을 거야. South로 와 south 와 south 와 south 와 south 와 south 와 south 와 south. Inside 볼게. Inside 5 4 3 2 1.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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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제발 inside deal 박아줘. Deal 받고 south로 와.
얘네 딜 돌아요.
Deal 받고 south로 와. Deal 받고 south로 와. Deal 받고 south로 와. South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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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와. 더 더 더 더 더. 계속 갈 거야 계속 빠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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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계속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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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디펜!
앞에 앞에 healer 앞에 healer 앞에 healer.
잘라갔어요. 아,
아 제발 여러분들 정신 차려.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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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불안해 아직.
여기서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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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빌 거야 비빌 거야 비빌 거야 비빌 거야. Inside 볼게. Inside 5 4 3 2 1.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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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Deal 박아 deal 박아 deal 박아 deal 박아 deal 박아.
Nice.
North west 빠질게 north west 빠질게 north west 빠질게 north west 빠질게 빠질게 빠져 빠져 빠져.
그라 디펜, 그라 썼다.
Potion 먹어 potion 먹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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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썼어.
Nice 디펜 nice 디펜. 큐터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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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터페. Inside 큐터페 inside. 브로레 브로레 브로레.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South 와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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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Healer 때려 healer 때려 healer 때려 healer 때려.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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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South 깊게 볼까 south 깊게 볼까. 오케이 east.
해노조야 east, 해노조 east.
오케이 오케이. East 볼게, east 볼게. 5 4 3 2 1. 이거 터트려야 돼. 제발 터트려. 오케이, nice nice. 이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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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에너지 카운터 조심, 카운터 조심.
얘부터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물약 생각 물약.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하면서 물약 먹을 준비, 물약 먹을 준비, 물약 먹을 준비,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먹어, 제발 제발 제발.
물약에 손 올려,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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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오케이 오케이. Inside, inside. Keep keep keep. 칼찍은에 칼찍은에 때려, 칼찍은에 때려, 칼찍은에 때려. 노스에 칼찍은에, 노스에 칼찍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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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찍은에. 오케이, west 볼게. West 5 4 3 2 1.
H H.
여기 여기. 아, 제발 이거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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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받고 있으라, 받고 있어, 받고 있어, 받고 있어, 받고 있어.
H 너무 안 돼.
받고 있어, 받고 있어.
바로 카운터 볼 거임. 에너지 알짱된다.
됐는데 해노드 inside야, 해노드 inside야. 조심해.
펜턴 올려, 손 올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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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제발. 아, 제발 여러분들.
블라이트 죽었어?
오케이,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 와봐, south east 와봐, south east 와봐.
3들이야.
3딜 이런. 오케이 오케이. 더 와봐, 더 와봐, 더 와봐, 더 와봐. 오케이, north west 볼게. North west 5 4 3 2. North west 여기 여기 여기. 제발 터트려줘. 이거 터트려줘. 안 되나? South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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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와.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outh east 더, south east 와, south east 와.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에너지 알짱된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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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앞에 일어, 앞에 일어, 앞에 일어, 앞에 일어, 앞에 일어. 제발 앞에 일어, 앞에 일어, 앞에 일어 좀. East 와, east 와, east 와.
상계해야 돼. 상계해야 돼.
상계해야 될 듯. East 더, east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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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GG GG 이 새끼들. Hold hold hold.
나 튕긴 거 아니지?
North west로 가세요. North west로 가세요. North west에 자리 잡아. North west에 자리 잡아. 오케이, 나 fake예요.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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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Hold hold hold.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Inside 해골 찍으네. 5 4 3 2 1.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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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해골 찍으네. 딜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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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박아. North west 빠져, north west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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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디펜 준비. North west로
에너지 스물 스물.
디펜 준비, 디펜 준비.
north west로 계속 갈 거야. 그냥 walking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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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해. North west로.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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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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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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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디펜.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어우.
오케이, south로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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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south 깊게.
네, 끝났고.
5 4 3 2 1. South 깊게. 터트려, 터트려, 제발 터트려. 오케이, south North west로 갈게, north west로 갈게, north west로 갈게.
링 끝났어?
North west 여러분들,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왼쪽 위에, 왼쪽 위, 왼쪽
그냥 준비해야 돼요. 돌 돌았어 얘들.
디펜 준비.
위, 왼쪽 위, 왼쪽 위, 왼쪽 위, 왼쪽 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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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들어온다, 들어온다. 퍼져야 돼, 퍼져야 돼. Potion 먹을 준비, potion 먹을 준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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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Nice nice nice. 앞에 이렇게 해줘, 앞에 이렇게 해줘, 앞에 이렇게 해줘.
몬.
오케이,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데몬 온.
Inside 볼까? Inside 5 4 3 2 1. Inside inside. 요거 요거 요거.
했어, 했어.
South south south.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오케이, north west north west 갈게. North west 갈게. North west 갈게. North west.
Demon 준비, demon 준비.
Inside에 해노저 있어, 조심해. Inside 해노저 조심해.
Demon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North west west.
에너지 준비한다.
North west 빠져, north 빠져, north west 빠져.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지금 디펜, 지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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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온다.
Demon, demon, nice, nice, nice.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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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아우.
이거 빨리 끝내자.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떴어요.
어, east 와, east 와, east 와. West 박을 준비. West 5 4 3 2 1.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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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inside. 제발 터트려줘. 터트려 제발. 오케이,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나
퍼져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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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야 돼. 오케이, 퍼지면서 여기서 hold 할게. 여기서 hold.
해노저 노스, 해노저 노스, 노스 온다.
어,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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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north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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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heal up, 제발 heal up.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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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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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할풀 다이.
East 와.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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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레디얼 다이, 레디얼 다이.
QW 하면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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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펌 한번 꼬았어요, 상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오케이, 노스 박을 준비. 노스 5 4 3 2 1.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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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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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제발.
Demon 준비, demon 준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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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디펜 준비, 디펜 준비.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온다, 해노저.
아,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 퍼져 퍼져.
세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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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에너지 우리 안에 있다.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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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아, 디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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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ice, nice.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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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nice 디펜, nice 디펜. 나 이번에 fake 볼 거야. 치킨님 1점, 치킨님 1점, 치킨님 1점.
힐러 살려야 돼, 힐러 살려야 돼.
어느새 힐이 없어요.
1점 1점 1점. 나 fake야, 나 fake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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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야. 오케이, hold hold. Inside inside 박을 준비. Inside 5 4 해골 지그네. 3 2 1. Inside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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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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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힐 돌았어요.
제발 제발.
대기, 대기, 대기.
East 빠져, east east 빠져, east 빠져, east 빠져,
상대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나이스, 나이스.
east 빠져, east 빠져, east 빠져.
Demon 3초, demon 3초, demon 3초.
얘네 기상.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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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East 빠져, east 빠져.
Demon on.
어, 오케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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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안 빠졌어.
에너지 왔어, 에너지 왔어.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 퍼져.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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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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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제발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Nice nice nice. 어, north west walking, north west walking, north west walking, north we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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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펌 한번 또 끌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해골 볼게.
한번 껐어.
한 번 더 해골 볼게. 나 fake야, 나 fake야, fake야. Fake 볼게, fake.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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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eal up 좀, heal up 좀.
Inside 5 4 3 2 1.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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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박아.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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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제발 제발.
어.
오케이, 여러분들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져야 돼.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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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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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Inside heal up 해봐. Inside heal up 하면서 east로 와. East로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우리 턴, 우리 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inside 볼게. Inside 5 4 3 2 1. Inside inside. 여기 여기 제발 터뜨려줘, 터뜨려줘 제발. 좋아. 아, 오케이, east 언덕 내려, 언덕 내려, 언덕 내려, 언덕 내려,
물약 생각해야 돼.
Demon on, demon on.
데몬 없어.
언덕 내려, 언덕 내려, 언덕 내려, 언덕 내려, 언덕 내려, 언덕 내려.
Demon on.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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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아, 힐 빨랐다.
Demon on.
힐러 마나 없다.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East로 와, east 와, east 와.
Demon on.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디펜, 디펜.
디펜, 디펜, 디펜.
디펜, 디펜, 디펜.
괜찮았어요?
나이스.
아직 딜 안 털렸다. 아직 딜 안 털렸어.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디펜.
안돼 안돼 안돼.
아.
오케이, inside 볼게. Inside 5 4 3 2 1. Inside inside. 여기 여기 제발. Healer 없어요, healer. 오케이, east 와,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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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Healer 아예 없어요.
아, 오케이.
까비.
아, 잘 했는데 아쉽다.
디펜이 한 명 잘려서.